안녕하세요. 시크릿메이트입니다. 오늘은 LG화학 관련해가지고 좀 말씀드리겠습니다. LG화학은 다들 아시다시피 배터리 관련한 종목이고요. 지금 현재 LG화학도 이제 삼성바이오로직스와 같이 이제 2분기 매출 영업이익이 굉장히 클 것으로 좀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. 지금 현재 LG전자 분리막 사업 인수도 지금 현재 하고 있으면서 2분기 매출 영업이익이 2조가량을 좀 넘어갔다 보니까 지금 현재 배터리 관련한 종목들로 했을 때 지금 현재 대장 종목으로 좀 각광을 받고 있는데요. 최근에 보시는 것과 같이 작년 이제 이번 연도 3월 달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굉장히 큰 상승 곡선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. 이렇게 좀 상승 추세가 이어진다고 하면은 그 다음에 보실 수 있는 관점들은 당연히 이제 최고점을 갱신을 하냐 안 하냐 이 차이가 분명히 있는데요. 최고점은 현재 100만 5만 원으로 해가지고 105만 원으로 해가지고 이제 아마 제 예상으로는 다시 한번 최고가를 갱신을 할 걸로 좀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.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현재 LG화학 같은 경우에는 충분하게 지금 현재 박스권을 유지를 해주고 있는데요. 지금 상태에서 이 추세로만 본다고 하면은 얼마 지나지 않아 최고가는 충분하게 갱신을 할 걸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. 오히려 지금 관련해서 지금은 LG화학을 당연히 매수를 하고 최고가를 갱신을 하고 나서 이제 그 다음에 어닝 서프라이즈 관련해서 실적이라든지 아니면 그 다음에 LG전자를 이제 사업 인수한 이후에 나올 이제 호재거리들을 당연히 눈여겨보시는 게 가장 좋을 걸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. 앞으로도 지금 현재 LG화학 관련했을 때나 혹은 이제 배터리 사업 분야 관련했을 때에는 충분하게 앞으로 나올 수 있는 호재거리들이 많이 있다 보니까 지금 상태에서는 오히려 LG화학을 더 추천을 하고 있습니다. LG화학이라는 지금 현재 금액들을 간혹가다 보시는 분들이 다 있으신데요. 내가 투자금이 적어가지고 이제 뭐 당연히 낮은 금액을 사놓고 아니면 내가 투자금이 커가지고 지금 현재 금액은 아무리 이제 뭐 1주든 2주든 3주든 이렇게 적게 매수를 한다고 하더라도 결국에는 내가 적은 금액으로 했을 때 수익을 볼 수 있는 게 가장 승자이기 때문에 LG화학이라든지 아니면 혹은 배터리 관련한 종목들, 이렇게 지금은 자동차 배터리 관련한 종목들과 해가지고 매수를 하는 게 가장 추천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. LG화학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좀 호재거리들은 나올 걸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. 지금은 당연하게 지금도 보시는 차트와 보시는 것과 같이 계속해서 좀 상승 추세로 좀 이어지고 있습니다. 이 상승 추세로 이어지고 있다는 거는 어떻게 확인이 되냐면은 지금 현재 보시는 것과 같이 제가 선을 그어 놓은 거에 다 추세를 돌파를 했고요. 이제 다음 주죠. 월요일부터 해가지고 다시 한번 좀 이제 여기서 횡보가 이어진다고 하면은 충분하게 이제 최고점을 갱신을 할 수 있을 걸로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상태에서는 충분하게 매수를 하고 매수 타점도 지금은 될 수 있다고 보고 있고요. 다만 지금 매수를 한 분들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손절 라인은 언제든 지켜주셔야 되시는 부분이다 보니까 손절 라인은 지금 딱 80만원으로 잡으시고 손절 이제 충분하게 매수를 해볼 수 있을 걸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. 앞으로도 배터리 관련한 종목들이나 혹은 이제 뭐 진단키트 관련 종목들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좀 나올 수 있는 호재거리라든지 이런 부분이 많이 있다 보니까 충분하게 매수를 하셔서 수익 보시기 좋으니까 꼭 좋은 성과를 이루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